네. 어, 파이썬 라이브러리 활용 개념을 다지기 전에 어, 저 그 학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학, 저희가 지금 환경 세팅이 아직 안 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총 아홉 시 이십 분쯤에 이제 수업이 시작할 건데 그 전까지 환경 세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홉 시 이십 분까지. 그래서 방법은 뭐 메일로도 전달을 드렸고 지금 채팅방에 올려져 있는 수업 시간에 늦으신 분들을 위한 문서를 화-, 확인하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환경 세팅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경-, 정말 간단해요. 환경 세팅 한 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어서 제 강의 학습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학습 방법은 이제 제가 지금 한 사, 오 년 정도 강의를 했는데 오천 분 이상 정도 강의를 들어주셨어요. 그러면서 항상 제가, 어, 방법을 추천드리는 방법대로 공부를 하시면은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거든요. 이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이제 수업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게 이제 아홉 시 이십 분까지 부탁드린 환경 세팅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수업을 들으시면서 실시간 타이핑을 통해 저희는 실습을 진행할 겁니다. 어, 이론 강의가 아니고 저희는 이론과 실습이 함께 병행되는 강의예요. 어, 제가 이제 컴공을 쭉 나온 생각이 든 게 이 컴퓨터라고 하는 프로그래밍은 그냥 이론으로만 공부를 하면 사실 자기 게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타이핑을 함께 하면서 출력 결과를 보고 바로바로 자기가 또 뭔가 코드를 수정하면서 좀 더 많은 이해도를 높이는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업이 끝나면 바로 복습을 하셔서 반복 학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나만의 강의 노트 만들기 큐 앤 에이 활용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수업 준비는 이제 크롬 브라우저, 저희는 익스플로러 같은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면 안 되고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크롬 브라우저에 로그인 하신 다음에 구글 드라이브 폴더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드라이브 안에서 오른쪽 우클릭 누르시면 더보기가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어, 구글 Colaboratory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구글 아이디가 한 열 개 정도 있는데 그중에 두 개는 없고 여덟 개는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아이디가 있으실 수도 있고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 방법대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연결 여부를 확인하시면 환경 세팅 끝납니다. 간단하죠? 근데 이제 없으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아까 동일한 방법에서 연결할 앱 더보기를 들어가시고 이제 여기 설치 화면이 나와요. 그냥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Colaboratory를 켜주시면은 설치하기 하면 끝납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런 다음에 이제 메일로 보내드린 링크에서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것도 크롬 브라우저로 꼭 열어주셔야 돼요. 이런 하-, 상단에 이제 Colab 열기가 나옵니다. 이거 눌러주시고 Colab으로 들어가셔서 파일에서 드라이브 사본 저장하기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 해당 파일이 사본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그 사본으로 저장된 걸 이제 여셔가지고 실습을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윈도우 분할로 왼쪽엔 제 지금 줌 화면, 오른쪽엔 여러분 화면을 두시고 한 화면에서 이제 실습을 같이 함께 설명 듣고 진행하고 하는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이제 지금 드리는 자료는 책, 책, 이제 책에서 실제로 책을 구매하시면 주는 자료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렇게 Colab 파일에 목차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책이랑 전부 소제목을 맞춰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아래쪽을 가시는데 워낙 좀 파일이 길다 보니까 목차 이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실 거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저, 제 이제 책 같은 경우는 어, 정답지 파일과 실습 파일 오늘도 동일하게 두 개 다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어, 그 이유는 정답용 파일 같은 경우는 제가 수업을 다 진행하고 코드가 완성된 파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같이 이제 옆에서 바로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코딩을 하다 보면은 정말 뭐 L을 I라고 칠 때도 있고 하는데 그걸 발견을 못할 경우 굉장히 많으세요. 그때 이 정답지 파일을 참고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그런 간단한 오류들은 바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정답지 파일을 제공해 드리고요. 그래서 이거 둘 다 열어주셔야 됩니다. 실습용 파일 같은 경우는 코드를 다 비워놨어요. 어, 책에서 제공해드린 코-, 코드는 전부 다 지워져 있고 저희가 오늘 수업은 세 시간에 맞춰서 진행을 해야 돼서 좀 상당 부분 채워져 있긴 합니다. 그래서 코드가 비워진 실습 파일 이용하셔가지고 함께 수업을 진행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왼쪽에 제 화면, 오른쪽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습을 제가 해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제가 이제 복습이 되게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열심히 해드려도 결국 여러분들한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전달이 안 된다 생각해요. 결국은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들 수업 끝나시고 시간 되실 때 복습을 해주셔야지 이제 백 퍼센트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꼭 복습을 해주시고요. 이거는 수정해서 모든 출력 지우기를 누르시면은 출력 결과가 전부 지워져요. 그걸 보고 코드 보시고 어, 이거는 어떤 결과가 나올 거야 예측을 하시면서 이제 고-, 복습을 하시는 거죠. 이렇게 한 줄 한 줄 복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건 이제 나만의 강의 노트 만들기라는 건데, 어, 제가 이제 제 Colab 노트를 보시, 보시면 어, 피피티를 이미지화시키고 이미지화시킨 걸 Colab에 한 땀 한 땀 다 넣었어요. 그리고 뭐 소제목도 넣어주고 주석, 코드 전부 다 입력해서 하나의 정말 강의 노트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거에 플러스로 여러분들도 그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오늘 제 수업을 들으시면은 이제 이렇게 왔다가 코드창 왔다 갔다 하면은 이렇게 코드 텍스트라고 나오거든요. 이때 코드를 눌러서 새롭게 코드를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텍스트를 눌러서 뭐 저처럼 이미지를 삽입할 수도 있고, 뭐 오늘 질문을 해서 궁금했던 점, 뭐 질의응답 받은 내용을 넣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추가로 좀 궁금해서 뭔가를 찾아본 내용을 넣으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강의 노트를 이제 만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막 진짜 잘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막 엄청난 노트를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와, 진짜 좀 대단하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도 꼭 해보시고. 네, 마지막은 큐 앤 에이 활용입니다. 강의 시간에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을 질문해 주시면 되고, 또 강의가 끝난 후에는 이제 저희가 오픈 채팅방 링크를 또 저희 채팅방에 올려드렸는데 들어오셔가지고 계속 끝, 강의가 끝나셔도 질문하셔도 되고, 책 읽으면서 어려웠던 부분 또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질의응답 시트 잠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강의 자료에도 제가 올려놨는데 질의응답 시트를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게 다 같이 편집자 권한으로 있다 보니까 덮어쓰기를 또 많이 당하시거든요. 그럴 때 하나 주의하실 점도 한 가지인데, 자기가 막 쓰고 있어요. 그냥 쓰시면 안 되고 앞에다 꼭 번호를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남들이 아, 이 행 누군가 쓰고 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부분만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희 아홉 시 이십 분까지 환경 세팅 안 되신 분들은 환경 세팅 부탁드립니다. 한 번 더 올려드릴게요. 여기 방법대로 따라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질의응답 채널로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